왼쪽 아래에 클래식이라 있어.
그래?
Hi.
그렇네, 나 클래식이네.
1분이나 늦으시면 어떡해요?
탬탬버린님 반갑습니다.
<laughs> 진우가 미쳤네, 비 오더니.
나는 건강한 삶 살았어 오늘. 뭐 나가서 은행도 갔다 오고 여권 사진도 찍은 거 받아오고.
어? 어디 여행 가려고? 아니 여행 여러 명이 가면 뭔가 싸울 것 같지 않냐?
야, 템템아.
놀러 가고 그런 느낌인 거 아니야?
난 소신 발언. 솔직히 실친들하고 가는 것보다 스트리머들이랑 가는 게 맞다 생각해. 이제는 나도 이제 일반인이 번역을 벗어났어.
아니 근데 나 실친들이 여행 가자 그랬는데. 아니 내 친구들이 단톡방에서 일본 가고 싶대. 오타쿠 코스프레하고 일본 가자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와 얘들은 진짜 오타쿠가 뭔지 모르는구나. 오타쿠를 코스프레하고 일본을 간다는 게 도대체 무슨 소린지 모르겠는 거야.
<laughs>
진짜 오타쿠 탬탬버린이 한번 보여줘야겠네.
그러니까 진짜 오타쿠인 내가 한마디 해줘야 되나 해가지고 한마디 하려다가 그냥 즐거워 보여서 냅뒀어.
우린 코스프레 안 해도 되는데.
그니까.
이진양이요.
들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이요 아이요.
이거는 이제 제 시간에 와도 박수 받겠어.
<laughs>
이춘향이 눈치 준다.
일침한다 일침한다.
춘향 미안해.
아 이거 근데 원래 딜러를 하나 더 넣는 게 낫긴 한데.
나 딜러인데?
지금 선택 다시 할 수 있어.
재선택.
샌즈다. 눈꽃아 너 진짜 어울리는 거 뽑았다.
마이너스 재선택.
너 공주가 되고 싶냐?
근데 이게 보스마다 마방이 높은 보스가 있고 물방이 많은 보스가
탬탬버린님도 어울려요.
공주야.
전 안 어울려요. 죄송해요.
뭔지 알았어.
해보자고.
마지막에 그 본인 딜 얼마나 나와요?
시원하게 만들지.
나다.
어그로 못 끌어줘.
티 났니?
해줄게.
곧 패턴, 곧 패턴. 종호 형 뛰어야 돼.
아, 종호 형보다.
아니 뭐 하는데? <laughs> 니네 잘한다며.
리트 리트 리트.
아니 춘향님이 살려줄 거야.
맞아, 살려줄게.
저 동안
다들 오세요.
네. 오, 나이스.
오, 나이스.
대신 내 피가 사라져.
왼쪽으로 가야 돼요, 여러분. 왼쪽으로.
어씨, 이거 원래 두 번 했었나?
오, 나 날아가. 보여?
뭐야?
뭐야? 개날목 뭐야 저거?
어?
뭐야?
이춘향 죽는 거 아니지? 이춘향 죽는 거 아니지? 이춘향 죽는 거
아니지?
아니 이거 원래 한 번만 점프하지 않아?
춘향 언니가 죽으면 아무도 살려줄 수 없어.
나이스.
아니 너무 쉬운데?
개때려 개때려 개때려.
아니요, 다시요. 저 one coin 못 받았어요. 다시요.
자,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게 박종우 딜량 13.5% 기여했네요.
개버스 탔네 형.
네.
1인분.
탱커보다 낮으면 진짜 나가 죽어라 그냥. 어?
나 필, 나 힐.
2층으로 오셈. 2층으로 오면 힐
힐, 잠깐만, 힐.
아니 저 힐문살 왜 살린 거야?
아, 왜 이렇게 필요한 놈들이 많아?
<laughs>
너의 존재의 이유면은 열심히 해 임마.
너 취업 시켜주는 거야 임마.
나 지금 딜 좀 세게 해줄게. 딜 타임 딜 타임.
괜찮아, 안 믿었어.
못해줘.
다 안 될 거면은 말을 안 꺼내면 안 돼요 혹시 그냥?
보자 보자 그렇게 잠깐만 기다려봐.
잠깐만 많아 줄게 많아 줄게.
야 나도 나 한 칸 반 남았어.
기다려봐 기다려봐. 줄게 줄게 줄게.
아, 나 죽어 나 죽어.
눈꽃아, 사람은 쉽게 안 죽어.
<laughs> 형처럼 먹으면 안 죽어 다들. 어 이거 <laughs> 나 저럴 줄 알았다 저요.
<laughs> 사람은 쉽게 죽어.
야 아래 불덩어리 맞고 죽을 것 같아.
내가 살아있다면 살려줄게. <laughs> 언제 끝나 이거?
언니 한참 더 가야 돼.
춘향이 잘하네. 어?
잠깐만.
우리 물딜 다 어디 갔어?
살려줘.
이거 잠깐만 살려줄 수 있나? 나 한 대라도 맞으면 이거 취소돼가지고.
어 그래.
오케이, 그럼
지금이니?
지금이야.
이거 막아줘야 돼 성윤아. 다 막아야 돼.
알았어, 막아줘 막아줄게 막아줄게.
막아줘야 돼 막아줘야 돼 이거 진짜 막아줘야 돼.
오, 이춘향.
대준양이요.
뭐야?
아니 딜 모임 이거?
와 종우야.
나 이거 몸이 길어.
야 절대 딜량을 누르지 마.
와!
도
진우야 이제라도 다른 캐릭을 시켜보는 건 어떨까? 아직 숙련도가 쌓이기 전인 거임.
종호 형 저 캐릭터 방금 그 쿠파한테 칭찬해준 거 성윤이 아니었나?
맞아. 내가 기습 숭배가 또 이게.
<laughs>
취향이 왜 저한테 타 계세요?
뭔가 잘 부탁해.
아니 저 종호 형 데리고 와야지.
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?
아니
아니
야 편하다 뿡아.
아니
뿡아 내가 공격해볼게.
저 뭐야 기생한다.
내가 아니 나 탱커인데 왜 피하기까지 해야 돼?
네, 그 도망가는 거.
야, 타!
야 나도 타주면 안 돼. 불안한데? 속도를 지켜야
한 번 더.
이거 춘향 언니 2층 오면 힐 좀.
나 곧 죽음.
어? 힐이 없네.
어?
이번 거
아, 지금 넣는데. 자, 캐리 해보겠습니다. 아, 물.
아!
아니 내가 야!
이 자식이.
다 죽었어 성윤아.
고드름만
열심히 살았는데 이걸 다 뒤지면 누구에게 힐을 주냐고요.
아니면은 성윤아 너 마리오 해볼래?
마리오에서 완전 이점이 뭐야?
그 탬탬버린한테 버섯 뿌려서 힐 줄 수 있어.
아니야 그건 별로. 내가 살아있으면 뭐하는데. 딜러가 다 죽었잖아. 야 끄다 성윤아 힘 빼서 뭐하냐 이거. <laughs> 나와라 그냥.
야, 탬탬아.
진짜 쿨해.
아니 진짜 독이 바짝 올랐네 저거.
<laughs>
아니 이거 어떻게
아니
서포터 그냥 흑화했는데?
아니 일말의 고민도 없이 바로 나가네.
니들이 찍으라는 건 다 찍었는데 왜 니들은 안 살아있는 건데?
탬탬아. 근데 탬탬아 증명했잖아. 너 체력 안 찍어도 되는 애라니까?
음.
어 증명됐네.
아니 탬탬님 내가 보니까 그 컨트롤이 너무 좋아. 찍지 말자.
괜히 너 자존감 낮아가지고 그런 거였어.
안 되겠다.
너 잘해.
점리야 그냥 딜로 다 찍어.
<laughs>
네?
화이팅!
어? 힐!
뭐 이런.
없습니다.
뭔 일이여. <laughs>
<laughs> 없습니다.
<laughs>
어?
아니,
뭐지?
갑자기 박빙이야.
아니, 근데 진짜 왜 죽어?
<laughs> 그렇다면
그렇다면 저.
저 박정우. 저 구라치지 마! 장난이 지나치잖아! <laughs> 쟤 뭐 하는데? 씨, 살려.
눈꽃장 씨발 난 누구는 말도 안 하고 하고 있는데요.
아니 저기가 뚫려 있었네.
<laughs> 괜찮아, 그냥 사람한테 타면 돼.
진우야.
살릴게 눈꽃 형.
굵고 짧은 건 종호 형이고 가늘고 긴 건 나다.
어? 아니 진짜.
템템아, 난
아니
아니 바톤
널
진짜.
터치를 왜 하냐고 계속.
이해한다.
가만히 있기가
네.
야, hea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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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
뭔
없습니다.
heal.
일이여.
없습니다.
어?
안돼! 희망이 죽었다.
야, 괜찮아.
와, 콤보 봐라.
희망 있어, 하나.
<laughs> 김뿡. 쟤 어차피 곧 죽어. 쟤 반피도 없어. <laughs> 걔 거의 산송장이야.
야 이게 짤 패턴하고 이게 쉽지 않네.
아니 이게 저기는 또 벽이네.
아, 마음이 꺾였다, 방금.
저도요. 여기까지 하고 쉴까요?
이제 다시 못 갈 것 같아.
<laughs> 오케이.
네.
그럴까?
쉴까요?
네. 아 근데 저건 솔직히 너무 답이 없어.
어.
저것도 공략만 알면 쉬워. 사실 카운터만 안 치면은 안 죽어서.
난 근데 다른 패턴도 못 피하겠던데.